안녕하세요. 어떻게 살아야 하면 좋을지, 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한 너에게 여섯 번째 편지를 읽어드리러 왔습니다. 음, 오늘은 편지 내용이 조금 길어요. 그래도 한 번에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편지. 좋은 습관이 성공한 인생을 만든다. 어, 사람의 운명은 좋지 않은 습관이나 행위에 의해서 결정되기도 하는 거란다. 멍화는 이천십칠 년 여름방학 때 몇몇 회사에 인턴을 지원했는데 처음 면접을 본 두 곳의 결과가 좋지 않았다. 멍화는 나와의 통화에서 최근 운이 따르지 않는다고 불평하며 자신의 운명을 탓하기도 했다. 멍화에게 위로와 당부를 전하고자 다음과 같이 편지를 썼다. 멍화에게 오늘은 너와 운명이란 다소 철학적인 주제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고 해. 운명은 영어로 페이트라고 하지. 한자로는 움직일 운과, 어, 생명명이라는 글자로 나누어 뜻을 해석할 수 있단다. 운은 행운이, 행운이라는 의미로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 아빠는 여러 가지 방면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자주 접하는데 그들에게 성공의 비결을 물으면 대부분 운이 좋았다고 대답하곤 해. 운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단다. 흥미로운 건 사업에 실패한 사람들 역시 실패에서 원인에서, 실패의 원인을 운에서 찾더구나. 사람은 평생 좋은 운만 누릴 수 없듯이 평생 나쁜 운만 따르는 사람은 없어. 아빠가 존스 홉킨스 대학교를 졸업할 때 학장님은 졸업생들에게 트루먼 대통령의 이야기를 들려줬단다. 그의 인생 절반부는 불운의 연속이었지만 후반부에 이르러 운이 트이게 되었어. 물론 그 사이에는 운뿐만 아니라 여러 필연이 있었는데 어, 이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하기로 하자꾸나. 운명의 두 번째 글자인 명은 사람의 일생을 결정하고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숙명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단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예로부터 사람들은 이러한 숙명 앞에서 무력함을 느꼈어. 고대 그리스에는 신들의 운명을 손에 쥔 여신 모이라가 있었는데 신들의 신이라고 불리는 제우스조차 그녀의 뜻을 거스를 순 없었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공자도 사람이 일정한 나이가 되면 자신의 운명을 깨닫고 운명 위, 운명에 위배되는 일을 하지 않게 된다라고 말했단다.
그렇다면 사람의 운명은 무엇으로 결정될까? 생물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분명 유전자가 운명을 결정한다고 이야기할 거야. 이것은 결코 틀린 말이 아니란다. 왜냐하면 유전자의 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크거든. 그러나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고 생물학적 유전자 외에 운명을 결정하는 또 다른 유전자가 존재한단다. 이 유전자는 인생 초기에 형성되어 한 사람의 최종 운명을 결정지어. 영국의 수상이었던 마거릿 대처는 이러한 유전자를 정확히 간파한 인물이었어. 그녀는 이런 말을 남겼단다. 생각을 조심하라. 그것은 곧 너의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하라. 그것은 곧 너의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하라. 그것은 곧 너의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하라. 그것은 곧 너의 인격이 된다. 인격을 조심하라. 그것은 곧 너의 운명이 된다. 어려서부터 몸에 밴 여러 습관들이 결국 우리 운명을 결정하게 된단다. 예를 들어 어린아이가 수학을 공부할 때 내용이 간단하다는 이유로 풀이 과정을 뛰어넘는다던가, 서둘러 문제를 푸느라 글씨를 대충대충 쓴다던가, 종이를 아낀다는 이유로 너무 빽빽하게 쓴다거나 하는 것들 말이야. 어, 이러한 단순한 행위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습관으로 자리 잡는 거지. 수학 문제를 풀 때 풀이 과정을 뛰어넘던 아이는 학년이 올라가 문제가 복잡해지면 풀이 과정을 제대로 생각하지 않아 계속 실수하게 될 거야. 물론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자신의 근본적인 문제를 인식하지 못해. 그저 자신이 부주의했다고 생각할 뿐이야. 또 글씨를 대충 쓰다 보면 나중에는 자기 글씨를 알아보지 못해 오를 삼으로 착각하는 일도 생길 거야. 공책에 글씨를 빽빽하게 쓰는 게 습관이 되면 시험을 볼 때도 시험지에 빼곡하게 글씨를 적게 되고 자신이 써놓은 숫자나 공식을 찾지 못해 실수를 검토하지 못하기도 한단다. 그래서 좋지 않은 습관을 가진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좋은 성적을 받기 힘들어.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자신의 능력과 지적 수준을 의심하게 되고 성격도 점점 변하게 된단다. 심지어 나중에는 수학뿐 아니라 모든 과목을 포기해버리기도 하지. 이처럼 사람의 운명은 작은 습관이나 행위에 의해 결정되기도 하는 거란다.
아빠 책을 읽은 독자 혹은 기자들이 자주 하는 질문이 있어. 그건 바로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있느냐는 거야. 다시 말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아이들도 성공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는 거지. 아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든 부잣집에서 태어나든 성공과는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해. 물론 부잣집 출신 중에는 훌륭한 사람들이 많지. 그들은 자신의 노력과 집안의 재력을 활용해 사업을 크게 성공시키기도 해. 하지만 모두가 그런 건 아니야. 이천십육 년 미국 대통령 후보였던 트럼프와 힐러리 클린턴은 둘 다 상당한 부자였지만 두 후보의 딸들은 극명한 차이를 보였어. 이방카 트럼프는 부잣집에서 태어났지만 어려서부터 독립심이 강했고 이미 십여 년 전에 자신의 노력으로 사회의 자리를 잡은 상태였지. 이방카는 아빠가 대통령이 되지 않았어도 사회에서 충분히 큰 일을 했을 인물이야. 반면 첼시 클린턴은 클린턴 부부의 딸이 아니었다면 아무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을 인물이지. 개인의 성공은 출신과는 크게 상관이 없어. 오늘날 포브스 부자 순위에 이름을 올리는 인물들은 대부분 일 세대 부호들이야. 다시 말해 그들의 성공과 출신은 큰 관계가 없다는 의미지. 물론 그렇다고 저소득층 가정에서 태어난 모든 아이들이 부자로 성공하는 것도 아니지만 말이야. 그렇다면 경제 수준이 비슷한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왜 나중에는 운명이 제각각 달라지는 걸까? 사실 많은 일들은 이미 과거에 결정된단다. 마거릿 대처의 말처럼 우리가 크게 주의를 기울이고 있지 않은 아주 작은 일도 반복되다 보면 서서히 습관이 되고 습관이 성격이 되며 성격이 바로 운명을 결정하는 거야. 사람의 운을 결정하는 첫 번째 요소는 환경이야. 말콤 글래드웰은 아웃라이어에서 사람이 태어난 시간과 장소가 그의 운명을 크게 좌우한다고 강조했어. 세계적으로 큰 부를 누렸던 사람들 중 오분의 일은 천팔백삼십 년에서 사십 년 사이 미국에서 태어났단다. 그들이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미국의 산업혁명 덕분이었던 거지. 중국에서도 너보다 한 세대 먼저 태어난 사람들, 즉 아빠와 동시에 태어난 사람들은 어, 개혁개방 덕분에 백 년 전 사람들보다 훨씬 더 큰 부와 행복을 누리며 살고 있단다.
미국에서는 베이비붐 세대가 가장 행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그건 아마도 그들이 태어날 당시에 그 어떤 나라보다 부강했기 때문에 일자리를 구하기 쉬웠고 평생 먹고 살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일 거야. 앞으로 몇십 년 동안 세계는, 이 세계의 발전은 유럽이나 일본이 아닌 미국과 중국이라는 양 대국이 이끌어 나가게 될 것 같구나. 만약 이런 예상이 맞다면 무슨 일이든 두 나라 사이에서 한다면 훨씬 유리하겠지? 너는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중국어를 사용해왔기 때문에 지금 네 중국어 수준은 중국 현지 사람들과 큰 차이가 없어. 덕분에 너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무-, 훌륭한 무기를 하나 더 지니게 되었지. 대부분의 화교 집안에서는 아이들이 영어를 쓰도록 내버려 두고 특별히 중국어 공부를 시키지 않는단다. 이런 아이들은 스무 살이 되어도 중국어 실력이 초등학생 정도밖에 되지 않아. 중국인이면서 중국어를 제대로 못한다는 것은 오십 퍼센트의 기회를 포기한 것이나 마찬가지야. 그리고 앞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그 오십 퍼센트는 쉽게 채우지 못할 거야. 그러니 너도 중국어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거라. 개인의 운명을 결정하는 두 번째 요소는 바로 그 사람의 손안에 있고 그것은 어렸을 때 이미 정해진단다. 아빠가 친구와 우스갯소리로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렸을 적 뺨을 맞았을 때 반응을 보면 그 사람의 운명을 알 수 있다는 거야. 사람이 뺨을 맞았을 때 보이는 반응은 세 가지야. 첫 번째는 때린 사람의 뺨을 똑같이 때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아무 말 없이 얼굴을 부여잡고 떠나는 것이고, 세 번째는 뺨을 맞은 이유를 냉정히 분석해 보는 거야. 만약 정말로 뺨을 맞을 짓을 했다면 반성하고 교훈을 얻어야 하고, 상대방이 아무 이유 없이 때린 거면 경찰 혹은 그의 부모를 불러 교육시켜야 해. 물론 당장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나중을 기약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끊임없는 고난과 시련에 부딪힌단다. 이건 마치 누군가에게 계속해서 뺨을 맞는 것과 같아. 그런데 냉혹한 현실의 뺨을 맞았을 때 어떤 태도를 보이고 어떻게 처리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운명이 결정돼. 예를 들어 시험을 망쳤다면 어떻게 할까? 첫 번째 방법은 시험지를 마구 찢어버리는 거야. 심지어 옆 친구 것까지 말이야. 이건 상대방의 뺨을 똑같이 때리는 것과 마찬가지야. 두 번째 방법은 아예 공부를 포기해버리는 거야. 아무 말 없이 얼굴 부여잡고 떠나는 것과 같지.
세 번째 방법은 원인을 분석하는 거야. 내가 더 노력해야 하는 건지, 선생님이 점수를 잘못 주신 건지. 물론 이런 상황도 종종 있단다. 어는 등등 말이야. 그런 다음 원인에 따라 개선 방법을 찾아 실행하는 거지. 사람이 일생 동안 뺨을 맞는 상황과 원인은 모두 다르지만 그것에 대처하는 방법은 놀라우리만큼 비슷한단다. 상대방에게 똑같이 되갚아주는 사람은 평생을 그렇게 할 거야. 그러다가 엄청난 상대를 만나는 날에는 뺨을 맞다가 죽을 수도 있겠지. 또 어떤 사람들은 차별이나 무시를 당하거나 회사에서 승진이 계속 밀려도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상황을 제대로 그대로 받아들이곤 해. 이건 뺨을 맞고도 가만히 물러서는 것과 같아. 그런 무시를 받고 집에 돌아와 자신의 스트레스를 힘없는 아이들에게 풀기도 하지. 아빠, 엄마처럼 무시당하고 살지 말고 너희들은 공부 열심히 해서 반드시 아이비리그에 들어가야 해. 하지만 자신의 권리를 제대로 주장하지 않으면 아이가 아무리 공부를 잘한들 공평한 기회를 얻지 못한단다. 아마 대학 입학 과정에서도 차별을 당하게 될 거야. 그래서 아시안으로서 공평한 대우를 받고 싶다면 자기 자신부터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에이에이 정책, 즉 소수집단 우대 정책으로 대학 입시, 입학 시 소수인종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기 위해 아시아 학생들이 뛰어난 성적을 받았어도 입학이 제어 있다라는 이 에이에이, 어, 정책에 반대하며 선거 때 에이에이 정책을 지지하는 정치인을 뽑지 않아야 한단다. 물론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나 자신부터 행동으로 보여줘야 해. 행명이, 행동이 운명을 결정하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는 회피한 채 자식에게만 이를 강요하고 있단다. 아빠는 지난번에 네가 동생을 데리고 보스턴에 다녀오면서 동생이 마땅히 받았어야 할 좌석 승급을 받지 못했다며 항공사에 직접 따지러 갔던 일을 아주 기쁘게 생각한단다. 넌 뺨을 맞았지만 그 후에 아주 잘 대처한 셈이야. 너의 그러한 행동이 좋은 습관과 운명을 만드는 거란다. 마지막으로 미래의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 역시 운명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야. 중국에는 아름답고 재주 많은 린휘인이라는 여인이 있었어. 그는 베, 그녀는 베트남전 기념비를 설계한 건축가 마야린의 고모이기도 해.
린위희는 줄곧 훌륭한 남성들과 교제를 하다가 나중에 중국 근대 건축가인 량스층, 량, 량스청과 결혼을 했단다. 결혼 후 그들의 집은 최고의 엘리트들이 모이는 장소가 되었고 린위인도 많은 영향을 받게 되었지. 그녀는 중국의 국가문장을 디자인하고 어, 베이징 도시기획자로 이름을 남기기도 했어. 그런데 만약 그녀가 별 볼 일 없는 남자와 결혼했다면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었을까? 그건 그 남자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와 어울리는 별 볼 일 없는 친구들의 영향도 있을 거야. 반면 후인멍은 천구백칠십 년에서 팔십 년대 대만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여자 연예인이었는데 리아오라고는 거칠고 반항적인 남자와 결혼을 했어. 하지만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두 사람은 이혼했지. 이혼 후에도 리아오는 후인멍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하고 다녔다고 하더구나. 나중에 후인멍은 그와의 결혼 생활을 회상하며 저질한, 지질한 남자 하나 때문에 사십 년을 고생했다고 고백했어. 인생에서 사십 년은 얼마나 긴 시간이니? 운명에 관한 이야기는 정말 끝도 없는 것 같아. 이 편지의 내용이 내게 생각할 거리를 남겼으면 좋겠구나. 너는 지금 정말 좋은 시대에 살고 있고 무슨 일을 하든 시작할 때부터 좋은 습관을 기르고 좋은 성격을 만들고 좋은 사람을 사귄다면 운명의 여신이 너를 어여삐 여길 거란다. 행운이 가득하기를 빌며 아빠로부터. 멍화는 나중에 볼름버그에서 인턴으로 일하게 됐다. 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한 저희들이 해답을 찾을 때도 있고 또 오히려 이 책의 처지와 이 책의 상황과 또 내 상황이 또 달라서 더 고민이 많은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 또한 공감이 가는 부분도 있고 그렇지 못한 부분도 있지만 그냥, 음, 누군가는 또 제가 읽어드리는 책을, 어, 같이 함께 읽어주시고 이렇게 들어주시고 또 고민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십구가 많이 소강 상태죠. 어, 대구 경북이 많이 이겨낸 것을 정말 아직 안심하긴 이르지만 축하하고요. 대한민국 화이팅, 대구 경북 화이팅 이렇게 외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정말 다행입니다. 오늘로써, 어, 확진자가 최소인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 상태가 잘 유지가 돼서 모두들 빨리 코로나를 이겨내고 일상으로 돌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